밥 먹을 때 입술색이 지워질까 걱정하셨다고요? 패션캣 트위스트 벨벳 틴트라면 그런 걱정 no no. 일명 먹방 틴트로 유명한 패션캣 틴트. 본드발색과 크림 같은 촉촉함으로 폭풍 먹방에도 끄떡없는 지속력을 자랑합니다. 뽀송뽀송 에어매트 포뮬러로 사용 시 아랫부분을 살짝 돌려 필요한 만큼만 외부에 노출됩니다. 그래서 더 위생적이겠죠? 겉은 매트하지만 속은 뽀송뽀송해 쿠션 팁이 컬러 뭉침까지 제어해주니 깔끔한 립 메이크업 어렵지 않아요. 발색 즉시 착 붙는 본드 발색으로 더 선명한 컬러로 오래 갑니다. 총 14가지 컬러로 cool tone, warm tone 누구나 다 즐길 수 있는 트위스트 벨벳 틴트. 매 시즌 유행에 앞서 나갈 컬러들만 쏙쏙 꼽았습니다. 물티슈로도 잘 닦이지 않을 만큼 지속력이 강해요. 클렌징 워터를 묻힌 솜으로 힘을 줘 박박 닦아야 지워질 정도의 밀착력. 와우! 패션캣 트위스트 벨벳 립 틴트로 마음 편하게 우리 먹방해볼까요?